사 학년 친구들 안녕. 선생님과 오늘 미술 공부할 거 준비해 봤어요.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하고 함께 할 것은 바로 나의 자화상 그리기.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근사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선생님이 준비한 건 스케치북 아니면 도화지, 연필, 지우개, 그 다음 크레파스 또는 뭐 파스넷, 색연필, 음, 그 다음 사인펜도 준비해 봤습니다. 만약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음, 재료로는 지금은 크레파스예요. 가장 색칠하기 좋고 그 다음에 결과물도 예쁘기 때문이야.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한 것을 가지고 한번 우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선생님 주의사항이 있어요. 여기에서 그림을 그릴 때 채색 도구는 잠시 내려놓고, 네, 자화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놓은 다음 본인의 얼굴을 그릴 때 얼굴을 너무 작게 그리거나 너무 크게 그리거나, 뭐 커도 뭐 상관없지만 너무 작게 그리는 건 조금 주의해야겠어요. 그래서 선생님은 얼굴 크기를 이 정도는 하면 좋겠다. 우리 반 친구들이. 그 다음 목이 있을 거고, 음, 그 다음 어깨도 이렇게 있을 거니까 이 정도 크기는 하면 좋겠다. 선생님 지금은 선생님은 머리를 묶고 있고 귀가 있고 그 다음 눈도 있고 코도 있겠지. 자, 얼굴을 조금 본인 거울을 보면서 그릴게요. 선생님도 이제 거울을 보면서 크기에 맞춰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선생님은 지금 묶은 머리 상태니까 음, 음, 머리를 이제 선생님 묶고 있어요.
선생님이 안경을 썼구나. 선생님이 좀 집중하다 보니까 여러분도 집중하다 보면 말을 하기가 힘들 거야. 음. 네. 야, 이 이후에 색칠은 더 꼼꼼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크게 그려서 네, 자신을 한번 거울에 비추어서 그려보세요. 그리고 색칠도 아주 꼼꼼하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난 후에 선생님께 제출? 네, 어, 과제방에 올려주면 선생님이 확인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한번 자신의 모습을 거울에 비추어서 자세히 살펴보면서 그려보겠습니다. 친구들에게 자기소개하기야. 선생님 소개가 좀 됐나요? 선생님은 안경을 쓰고 머리를 묶고 이렇게 웃으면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!